김풍이라는 바람이 불었습니다.
예.
네, 아니 오늘 아침 일찍 나오는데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어땠어요?
아, 예. 어, 늦잠 잘까봐 밤을 그냥 새고 한참 있다가 그냥 나왔습니다. 바로.
네, 아니 많은 분들이 아이폰 식스에스를 위해서 어, 밤을 새고 기다린 이 열정을 보세요.
예. 네.
네, 열정하면 또 김풍 씨 빼놓을 수 없잖아요.
<laughs> 예.
소감 한번 해주시죠.
예, 아, 저도 사실은 뭐 이런 비슷한 어, 소식적에는 어, 줄도 서가지고서는 한 뭐 하고 이런 행사를 되게 많이 따라다녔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네.
이런 기분 다 이해하고 이런 열정 같은 게 좀 부럽기도 하네요. 예, 이런 새벽에 나와가지고서는 계속 하는 어떤 그런 거. 그리고 게다가 또 이제 저도 아이폰 유저로서 그 식스에스 되게 부럽습니다. 예, 여러분. 네.
아, 부럽다는 말과 아니 보니까 매니저도 함께 나오면서 영상을 봤어요 제가.
네. 네. 아, 예.
아니 본인만의 그 레시피를 만들게 된 계기가 뭐예요?
어, <laughs> 제, 제 레시피를 만드는 계기요?
네.
네. 아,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뭐, 어, 쉽고, 어, 누구나, 어, 저렴한 가격으로, 어, 비싼 음식을 좀 이렇게 비싸고 어려운 음식을 좀 약간 저렴하고 쉬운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어떤 그 중간에 가교 역할을 하고 싶어서 좀 이제 그렇게 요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저만의 레시피가 좀 나오지 않았나 싶네요.
네. 어. 중간에 가교 역할.
제가 뭐가 된 것 같네요.
아, 뭐, 네.
<laughs> 아, 그러니까 뭐랄까 이렇게 길거리 다니면서 이렇게 사람을 좀 대리만족한 느낌도 살짝 들-, 들기도 하고 되게 기쁘네요. 사실 이렇게 뭔가 제가 사실은 그런 꿈이 있거든요. 뭔가 좀 이렇게 사람들한테 음식을 이렇게 많이 나눠드리고 대접하고 있는 그런 꿈이 있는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거든요.
네.
저는 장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네, 그런 거를.